자, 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박형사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늘 좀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주가가 29만원 선을 두드리면서 강하게 치고 올라왔었단 말이죠. 오늘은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려주면서 이런 이제 이 구간에서 본전 매도와 함께 수익 실현이 쏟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한때 레인보우가 좀 하락 추세를 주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의심이 좀 있었는데요. 이제는 양봉을 좀 보여주면서 새로운 상승의 힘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27만원대의 초반대 좀 두터운 매물대가 받치고 있잖아요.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뒷배에는요, 삼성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처럼의 흔들림은 있어도 지금 나오는 흐름이 단순한 반등으로 좀 끝날지 아니면 더 큰 파동으로 준비하는 그런 숨고르기인지, 지금 가장 우리 여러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포인트가 바로 이런 부분일 텐데요. 오늘은요, 제가 이런 흐름에 대해서 앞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가 어떻게 나올 수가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이야기도 좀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10분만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좋아요, 구독 정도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현재 28만 8,500원, 약 3.59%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장중에는요, 29만 8,500원까지 정말 강하게 치고 나오는 움직임을 보여줬었단 말이죠. 우리가 겉으로만 봤을 때는 참 레인보우 로보틱스 더 상승하면 좋겠는데 왜 여기서 또 막히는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요, 지금 매물대에 대한 저항이 얼마나 강한지 한 번쯤 테스트를 해보는 그런 과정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평선을 보실게요. 이평선은 지금 현재 27만 9,600원대고요. 21선은 27만 3,600원, 61선은 27만 원 4,000원대에 있잖아요. 지금 완벽한 정배열 너무 이쁩니다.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정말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정말 남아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단기적으로는 조금 윗꼬리가 흔들리긴 했었지만 전체 구조로는 우리가 정배열의 초입에 바뀌고 있는 이런 흐름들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RSI를 보시면요, 이제 60선까지 꽤나 많이 올라왔어요. 70선까지 넘으면 아직은 좀 가열 전까지는 충분히 여유가 좀 있죠. 70선까지 가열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승의 여력이 조금 더 남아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우리가 좀 단순히 그 가열 구간에서 좀 위험하다라고 보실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아니라는 거죠. 보통 이런 구간에서는요, 윗꼬리를 좀 정리하고 나서 다시 한번 재돌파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장 마감까지 좀 꾸준히 좀 봐야 되겠고요. 제가 오늘 금요일까지 정말 장이 마감하는 한 주를 마감하는 장 마감까지는 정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정말 눈여겨 깊게 좀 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그러면서 오늘 거래량을 보세요. 정말 많은, 평소 대비 많은 거래량이 터졌다는 걸 좀 알 수가 있고요. 이건 지금 위에서 좀 매도를 던진 것만큼이나 밑에서 그 물량을 받쳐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세가 훨씬 더 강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단순히 차익 실현 세력과 함께 장기적으로는 삼성이 최대 주주로 나오고 있는 만큼 앞으로 더 강한 매수세가 앞으로 더 유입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계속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얘기하는데 삼성, 삼성 그러잖아요. 왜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대 주주잖아요. 그러면서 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삼성이 단순하게 좀 지분 투자 정도였었는데 지금은 35% 이상을 확보를 하면서 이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에 편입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이요, 단순히 삼성이 좀 투자를 하고 있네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요. 앞으로 삼성이 로봇에 관련된 테마주를 눈여겨보기 시작했다는 거고, 레인보우는 그 삼성 그림 안에서 앞으로 자회사로서의 위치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거래량이요, 정말 한 4-5배 이상 넘게 터진 것도요, 단순하게 단타적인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앞으로 이런 큰 그림을 보고 들어오는 그런 큰 흐름에 탑승하는 수급이 붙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면 뭐 양팔을 가진 뭐 RBY1이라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 공기가 큰 정말 이슈였는데요. 앞으로의 산업 현장에서 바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로 지금 선보였다는 거죠.
이게요, 앞으로 우리나라가 인구 소멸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산업 현장에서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그 무엇인가를 다른 나라에서 그동안은 수급을 받았었는데 이제는 국내에서 그런 것들을 수요로 맞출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뭐 키트, 뭐 휠로봇 같은 라인업들도요, 하나씩 공개가 되고 있고요. 자, 이거는 우리가 좀 보여주기식이다라고 보기보다는 앞으로 실용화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산업 인프라에 대한 편입과 함께 이런 구조적인 신뢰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은 저가, 오히려 저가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지금은, 하지만요, 지금 자리에서 좀 봤을 때는요, 확실한 분기점이 명확하고요. 자, 위로는 지금 29,800원대, 이때가 조금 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를 보여주면서 30만원, 뭐 31만원까지, 뭐 31만원까지 열리고 있고, 아래로는 좀 28만원 부근에서 27만 9천원 부근이죠. 이 부근까지 좀 이게 방어선으로 좀 보이고 있고요. 만약 여기서 좀 밀리더라도요, 27만 5천원대까지는 크게 밀리지 않을 가능성이 좀 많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요, 저는 좀 밀릴 가능성보다 자, 이번 주는 상승을 저희가 좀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 차트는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입증을 보였습니다. 그래서요, 앞으로의 상승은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하지만요, 여러분들께서 뭐 레인보우가 상승 오는 거 중요하죠. 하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수익을 얼마나 가져갈 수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가요, 이런 상승이 나올 때요, 누군가는요, 한 10%를 가져간다면요, 누군가는 같은 지점에서 100%까지 가져간다는 거죠. 왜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는요, 지금 위에 있는 강한 매물대를 한 번쯤은 소화하는 흐름은 분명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소화하는 과정은 결과적으로 이런 상승 추세를 만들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겠고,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좀 안 좋은 소식일 수도 있어요. 흔들림이라는 게 당연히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꼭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요, 우리가 흔들림이 나온다고 해서 걱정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오히려 위기가 곧 기회가 된다라고 말씀 들어보신 적 있죠? 이런 구간에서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어떻게 얼마나 가져가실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한 고민과 준비가 꼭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요, 제가 이런 흔들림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누군가는 10%를 가져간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누군가는 저점에서 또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매도, 저점에서 매수, 계속적인 이런 패턴을 반복하면서요, 수익을 점진적으로 이렇게 100%까지 극대화를 시킨다 말씀입니다. 자, 사실 우리가 어떤 종목을 하냐라는 것보다요, 사실은 어떤 구간에서 얼마만큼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부분 좀 놓치지 않도록 제가 열심히 뛰어야죠. <laughs> 제가 좀 열심히 뛰어가지고 영상에서 좀 이런 부분들 담을 수 있게 좀 앞으로 노력을 좀 드릴 테고요. 자, 하지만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실시간으로 나는 놓친 적도 많아, 좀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어, 뭐 이런 부분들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요. 그래서요, 지금 위에 제 개인 번호로요, 제 레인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실시간으로 좀 이런 종목에 대해서 대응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요, 꼭 필요한 자료 정도만 보내드리고요. 필요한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여러분들께서 충분하게 좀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요, 한 30분 전후로 해가지고요, 좀 알려드릴 테니까요. 제가 좀 신호를 드릴 때는요, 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좀 차트에 대해서 조금 집중 한 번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많은 분들께서 좀 오해하시는 부분들이, 자, 네가 뭔데 나한테 신호를 보내, 나 네 말 안 들을 거야 라는 분들 계시잖아요. 따라주셔라, 뭐 제가 명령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한테 참고를 하시라는 말씀이세요. 그래서요, 이런 파동이 나올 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런 시나리오는 머릿속에 이미 좀 갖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서 수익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준비뿐만 아니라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된다. 기준이 없으면 그냥 바라만 보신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참 많은 분들께서 뭐 감사하다는 의미로 뭐 기프티콘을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저는요, 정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괜찮습니다. 왜냐, 전 사실 좀 자랑은 아니지만 재수없죠. 재수없는데 사실 자랑은 아닌데 뭐 이 종목 레인보우 로보틱스뿐만 아니라요, 다른 종목에서도 충분히 지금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요, 그냥 마음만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좀 여러분들께서 뭐 수익 인증 정도만 해주셔도요, 충분히 제가 이런 부분들에 제가 좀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으니까 참 거기에서 뿌듯함을 좀 느낄 것 같고요. 그 정도만 좀 해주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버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건 모르겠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이렇게 부탁을 드리겠고요. 뭐 이 정도는 좀 부탁을 드릴 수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좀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좀 말하기 전에 삼성을 계속 이렇게 언급을 드렸는데요. 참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면 이제는 좀 삼성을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삼성이요, 앞으로 계속적인 이런 로봇 사업을요, 성장의 한 축으로 좀 보고 있고요. 계열사별로 뭐 투자나 뭐 인력 그리고 R&D 조직을 계속적으로 좀 키우고 있는 그런 추세를 좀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최대 주주로 올라선 상황에서 삼성의 전략은요, 이제 valuation 프리미엄으로 바로 직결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요, 지금에 나오는 이런 삼성에 대한 이슈가요, 단순하게 그룹 차원의 신호가 아니라는 점이 정말 여러분들께서 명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겠고요. 제가 앞으로 산업적인 시스템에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앞으로 뭐 이런 재난 대응이나 물류, 뭐 의료 이런 부분들에서 계속 인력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세가 정부뿐만 아니라 뭐 기업에서도 실제 로봇들을 조금씩 투입하고 있는 상황으로 나오고 있고요. 지금 뭐 산불 진화용 그리고 사족 로봇 개발 같은 사례들이 공공 영역에서 좀 레퍼런스 만들고 있죠. 그래서요, 지금 단순한 테마로만 볼 게 아니라요, 이제는 뭐 AI 뭐 이런 테마들 정말 요새 핫하잖아요. 지금 오히려 로봇 테마주에 대한 관심도가 떨어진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요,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저가 구간이 좀 될 수가 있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제가 좀 영상에서는 좀 이런 자료적인 측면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그러면 1시간, 2시간 정말 이제 토론이 돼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런 부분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우리가 좀 이런 주식을 좀 하시는 데 있어서 공부라는 건 좀 필연적이다. 우리가 이평선이 어떻네, RSI는 어떻네, 이런 것만 보실 게 아니라 이런 주가를 움직이는 모멘텀이 어떻게 되는지, 이 모멘텀에 따라서 주가의 미래성은 바뀐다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제가 항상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걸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제발 자료를 드리면요, 공부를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제 영상을 참고만 하시고 스스로 이런 구간에서 수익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여러분들이 자립을 좀 하실 수 있도록 계속적인 이런 공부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구독자가 조금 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규 시청자분들께서 좀 늘으셨죠? 그래서 제가 이 안내방 안내 정도만 잠깐 가볍게 좀 드릴게요. 자, 지금 제 영상을 보시면요, 아래 더보기라고 있으세요. 모바일에서는 오른쪽에 계실 텐데요. 더보기를 눌러주시면요, 그동안 특정 종목에 대한 상담 요청이 많이 계셨는데요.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문자 링크 하나 만들어 두었고요. 자, 자료방 입장 같은 경우는 위에 구독자 이벤트 참여라고 있으세요. 여기에 링크를 한번 눌러주시면요, 창이 하나가 떠요. 창이 뜨는데, 네, 창이 뜨는데, 자, 보시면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이제 막 주식을 입문하신 그런 초보분들도 물론 계실 테고요. 본업이 있으신 직장인분들도 계시잖아요. 제가 이런 부분들 모두 고려해서 모든 분들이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신경을 써드렸고요. 좀 보시면 제가 좀 창피하지만 승률이 90% 이상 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만큼 큰 수익보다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안정적으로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안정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있고요. 아래에 보시면요, 저희 팀이 있어요. 저희 팀에서 추천하는 종목이 또 따로 있고요. 많은 분들이 보유 종목에 대한 상담 요청을 하셨는데요. 이런 부분들까지 모두 복수로 체크 가능하시니까 필요하신 부분들 복수로 체크해 주시고요. 아래 보시면 성함이랑 연락처 정도만 좀 부탁을 드렸는데요. 요즘 저를 사칭해서 금전적인 대가를 요구한다거나 이런 피해 사고들이 많이 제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은 믿습니다. 하지만 좀 구별하기 위해서 제가 좀 마련했으니까요. 연락처 정도만 좀 확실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 같은 경우에서는요, 우리가 단순히 버틴다고만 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꼭 상승을 준다라는 보장을 할 수 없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윗구간의 꼬리가 길게 생기면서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요, 정말 많이 주가 자체가 흔들리는 것보다도요, 사실은 여러분들의 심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그 그림 자체가요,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지금 윗 매물에 대한 소화 과정이 앞으로 조금 더 있을 예정이다. 상승이 분명히 나오겠지만 이 매물대에 대한 소화 과정은 분명히 필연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구간을요, 흔들림이 준다고 해서 아, 주식 참 어렵네 뭐 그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요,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관점에 대한 변화가 있어야 되신다고요. 그래서요, 이 기회를 잡느냐 못 잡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좀 바뀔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제발 여러분들의 기준을 좀 세워두셔라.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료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서 꼭 필수적으로 공부가 필요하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런 부분 좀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자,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동안 이런 큰 흔들림이 참 많았죠. 참 많았어요. 힘든 구간 이제 끝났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가져가실 구간만 남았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그 수익을 얼마만큼 가져가느냐는 여러분들의 기준이 어떻게 세워져 있느냐에 따라서 그 수익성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정말 중요해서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요, 좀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제가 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뿐만 아니라 특정 종목에 물려 계신 분들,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 시드가 좀 부족하신 분들이 물론 계신다는 거죠. 따라서요, 제가 이런 부분들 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요, 작은 돈이라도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 좀 준비를 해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또 오해하시죠? 제가 종목을 추천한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해라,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또 뭐 유료 아니에요. 무료라고요. 저는 항상 모든 걸 진행할 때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매수 꼭 하실 필요 없고요. 관심 종목에만 담아두셨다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그때 제가 알려드린 타점 정도만 좀 지켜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때 좀 타점 정도만 지켜주시면 충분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잠시만요. 자, 앞으로의 시장을 주도할 정말 대폭등이 임박한 그런 대박 같은 종목인데요. 먼저 차트를 좀 보시면요. 제가 상승 시 200%라고 좀 적어놨는데요. 사실은 조금 여러분들께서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부분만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여기서 시간과 여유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요, 충분히 800%까지 이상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차트를 좀 보시면요. 하락 추세 속에서 매집을 1차, 2차, 3차까지 나눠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주가가 바닥까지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본격적인 재매집 이후에 장기 이평선을 여기서 좀 돌려주면서 앞으로의 정말 미친 듯한 그런 폭등을 준비 중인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런 차트가요, 좀 흔해요. 흔한데 제가 예전에도 보여드렸던 인벤티지 랩이죠. 인벤티지 랩도요, 전형적으로 상승 추세 속에서 한번 매집을 하고 또 하락 추세를 주면서 매집을 1차, 2차, 3차까지 좀 나눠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요, 무려 7배 이상 급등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게 흔하진 않은데요. 하지만 좀 찾아보면 의외로 많아요. 보시면 셀바스 AI도 전형적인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하락했을 때 추가적인 매집을 재차 나눠서 하는 것을 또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셀바스 AI 무려 어떻게 됐습니까? 7배 이상 급등했다고요. 자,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요, 지금 이미 바닥 구간부터 정말 많은 양의 매집 패턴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좀 자신 있게 소개해드린 종목인 만큼 제가 여러분들께서 기존 종목보다도 7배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이 좀 세력주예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으로 모두 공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위에 번호 보이시나요? 위에 번호로요, 대박이라고만 제가 확인할 수 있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이 종목에 대한 정보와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종목을 받아만 보시고요. 관심 종목에만 담아두셨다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제가 알려드린 타점 정도만 좀 지켜주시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200%까지는 충분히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 하나 정도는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시면서 추가적인 시드를 이런 종목에서 좀 확보를 하셔야 되세요. 그래야 다른 투자에 있어서 우리가 좀 더 냉정하게 그런 투자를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저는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지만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도 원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하나 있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